해가 좋아가 고추 좋은 걸 알고 진주 찾아왔나? 빛깔 좋다.
맥도날드가 맛깔나게 살린 진주고추 크림치즈버거.
매콤 고소하네.
맥도날드가 소개, 소개, 소개로 찾은 참 좋은 한국의 맛.
니 누구 소개로 왔노? 네가 찾는 게 이게 맞나?
드디어 찾았다.
맥도날드만 믿는데 맛 좋게 만들으래.
맥도날드가 진주에서 찾은 한국의 맛.
해가 좋아가 고추 좋은 걸 알고 진주 찾아왔나? 빛깔 좋다.
맥도날드가 맛깔나게 살린 진주고추 크림치즈버거.
매콤 고소하네.
맥도날드가 소개, 소개, 소개로 찾은 참 좋은 한국의 맛.
니 누구 소개로 왔노? 네가 찾는 게 이게 맞나?
드디어 찾았다.
맥도날드만 믿는데 맛 좋게 만들으래.
맥도날드가 진주에서 찾은 한국의 맛.